그의 성은 로, 이름은 기완. 스무 살, 백오십구 센티미터의 단신으로 소개되는 그의 모습. 영어뿐 아니라 벨기에 공식 언어인 프랑스어와 네덜란드어도 습득하지 못한 채 멀고 먼 가난한 나라를 혼자 떠나온 사람이었습니다. 송중기 주연의 로기완이 삼월 일일 방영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많은 독자들의 공감을 얻은 소설 로기완을 만났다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원작 이야기는 방송국 작가 김의 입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탈북민 로기완의 인터뷰에서 영감을 얻은 그녀는 로기완이 북한을 탈출한 이후 여정, 고독과 외로움을 따라 여행을 시작하죠. 그녀는 삼 년 전 로기완이 살았던 브뤼셀로 떠납니다. 이어지는 그녀의 독백. 나를 브뤼셀로 이끈 것은 바로 그 이니셜 L의 문장이었다. 좀 더 정확히 말한다면 이니셜 L이 시사 주간지 H와의 인터뷰 도중 기자에게 고백한 문장 한 줄이 나에게 익숙한 세계를 떠나오게 했다. 이니셜 L은 로기완인데요. 그때를 회상하는 로기완의 독백이 이어집니다. 아무도 반겨주지 않는 머나먼 연회장을 초대장도 없이 찾아온 이상한 방문객이 된 것처럼 고향을 떠올린 그 순간 나는 스스로가 이유 없이 부끄러워졌다. 로기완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로기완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북한에서 태어났죠. 다섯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로기완, 열아홉 살에 어머니와 함께 목숨 걸고 국경을 넘습니다. 탈북민의 신분으로 중국 국경지역에서 생계를 이어가야 했던 로기완과 그의 어머니는 공안들의 눈을 피해야 했습니다. 공안들은 당시 탈북민들을 다시 북한에 송환하는 조건으로 돈을 벌고 있었죠. 어쩔 수 없이 로기완의 어머니는 낮에는 목욕탕 청소를 하고 밤에는 술집에서 일하며 돈을 벌어야 했고, 공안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 로기완은 하루 종일 은신처에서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로기완이 스무 살이 되던 어느 날 밤늦은 시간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하던 어머니는 교통사고를 당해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로기완은 공안들에게 잡힐까 두려워 어머니의 시신도 챙길 수 없었는데요. 그때 외삼촌 은철이 로기완을 찾아옵니다. 삼촌은 말했죠. 어머니의 죽음을 헛되지 않게 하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살아남아야 한다고. 어머니의 시신을 사겠다는 사람들이 나타났으니 시신을 팔아 유럽으로 떠나라고 합니다.
어머니가 다니던 교회를 찾아가 추모 예배를 부탁한 로기완. 어머니의 시신을 팔아 생긴 돈으로 조선족 브로커를 만나 유럽으로의 탈출을 의뢰하는데요. 브로커는 벨기에 한국 대사관의 주소를 적어주며 그에게 벨기에를 추천했죠. 브로커도 말합니다. 살아남으라고. 자신의 목숨이 곧 어머니의 목숨값이라고 생각한 로기완은 어떻게 해서든 죽지 않고 살아남는 것이 유일한 목표였죠. 훗날 로기완이 인터뷰 도중에 기자에게 한 말입니다. 방송작가 김의 마음을 움직인 그 문장이 바로 이 문장인데요. 어머니는 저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살아야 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사일 로기완은 그렇게 브뤼셀에 도착했습니다. 낯선 유럽 땅에서 그가 처음으로 도착한 곳은 한 허름한 호스텔이었죠. 굿슬립이라고 적힌 건물로 들어선 로기완은 살아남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데요. 브로커가 당부한 말을 수없이 되새겼습니다. 호텔보다는 호스텔에서 묵을 것, 가격이 부담돼도 독방을 이용할 것, 가능한 한 빨리 남한 대사관을 찾아갈 것, 어머니 시신을 판 돈을 한 푼이라도 아끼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남한 대사관을 찾아가야 했죠. 이미 어머니의 시신을 팔고 얻은 사천 달러 중 남은 돈이 육백 유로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한 끼만 먹는다고 해도 그에게 허락된 시간은 열흘 남짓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로는 하염없이 걷고 또 걸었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고 자신을 이상한 눈초리로 보는 것을 느낀 로기완은 낯선 도시 브뤼셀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하루 종일 걸으면서 생각했습니다. 남한 대사관을 찾아간다 할지라도 결과가 좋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결론을 얻은 로기완, 대사관을 찾아가는 것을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대신 하루 종일 걸으면서 걷고 있는 거리의 이름을 일기장에 기록했는데요. 생전 처음 벨기에에서 사용하는 언어를 공책에 적게 된 로기완, 한 글자 한 글자 일기장에 기록하며 자신이 브뤼셀에 살았다는 증거를 남겼습니다. 브뤼셀에 도착한 지 열흘째 되는 날, 로기완은 결국 남한 대사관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또 한 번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는데요. 자신이 북한에서 왔다는 증거를 댈 수 없으므로 난민 신청을 도울 수 없다는 답변을 받게 됩니다.
이미 북한을 떠나올 때 혹여라도 공안에게 걸렸을 때 문제가 될까봐 강물의 신분증을 모두 버렸기 때문이었죠. 대사관 직원에게 신분증이 없는 이유를 밝혔지만 그들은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북한 사투리를 쓰는 조선족들이 북한 국적으로 위장해서 한국 대사관에 접촉하는 일이 많았기 때문이었죠. 대사관에서는 국제적으로 이슈가 되는 난민 문제를 떠맡고 싶지 않아 했는데요. 로기완은 대사관 직원과 만났을 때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누구의 위로나 체온도 없이 가까스로 그 시간을 지나온 후에야 조금은 지친 모습으로 그가 이렇게 말했을 때 나는 어디에도 없는 사람이었다. 목숨을 걸고 어머니와 국경을 넘은 로기완. 하나뿐인 어머니를 잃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자신의 모습을 괴로워했죠. 어머니의 유언 같은 살아남으라는 말을 가슴에 새겼던 로기완은 낯선 도시 브뤼셀에서의 여정이 허무하게 끝났다는 생각이 들자 주저앉게 됩니다. 낯선 골목에 기대어 하염없이 눈물을 쏟아낸 그는 어머니의 목숨 같은 돈을 아끼기 위해 사 인실로 옮기게 되는데요. 남은 돈이 백 유로 남짓한 상황. 살아남기 위해서는 일자리를 구해야 했죠. 하지만 신분증도 없었고 프랑스어나 네덜란드어도 할 줄 몰랐기에 일자리를 구하는 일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굶주림을 껴안은 채 사 인실 침대에서 겨우 목숨만 연명하던 그는 심한 감기 몸살에 걸렸고 함께 방을 쓰던 사람들의 불만으로 호스텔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로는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죠. 비오던 거리를 헤매던 로기완, 결국 오십 센트짜리 유료 화장실에 들어가 변기 위에서 잠을 자야 했고 휴지통을 뒤져 사람들이 먹다 버린 음식을 먹습니다. 거리에서 구걸까지 하게 되었죠. 쓰러져 잠이 들게 된 로기완, 눈 떠보니 경찰서였습니다. 워낙 비쩍 마른 몸에 작은 체구를 가졌던 그는 길을 잃은 소년으로 경찰들에게 오해를 받게 되었고 뜻밖의 행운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행운의 정체는 고아원 원장 엘렌이었습니다. 로의 사정을 알게 된 엘렌은 벨기에 사무국에 연락해서 로가 난민 신청을 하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뜻밖의 행운으로 난민 신청국 신문실에 들어간 로기완. 그곳에서 또 한 번 뜻밖의 인물을 만났는데요. 바로 평양 출신의 박윤철이었죠. 박윤철의 도움으로 극적으로 난민 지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난민이 된 로기완, 매달 칠백 유로의 생활비를 받게 되었죠. 중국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낯선 땅에서 비슷한 처지의 라이카라는 여자를 만나 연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필리핀 국적이었던 라이카는 불법 체류자였기에 강제 출국을 당하게 되는데요. 강제로 끌려가는 그녀를 돕기 위해 로기완은 트럭 운전수에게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돈을 쓰게 됩니다. 라이카를 트럭 짐칸에 숨겨 영국으로 탈출하게 도왔죠. 몇 달 후 로기완도 벨기에 난민 신분을 포기하고 영국으로 떠납니다. 로기완의 선택은 결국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체온과 위로 때문이었죠. 한편 로기완의 인터뷰에 영감을 얻어 브뤼셀에 도착한 방송작가 김. 전직 의사인 박노인을 만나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녀와 로기완, 박노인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죠. 로기완은 엄마를, 박노인은 아내를, 그리고 방송작가 김은 열일곱 살 윤주를 가슴에 묻고 괴로워한다는 공통점을 가졌습니다. 윤주는 방송작가 김이 다큐멘터리를 찍을 때 만난 소녀였습니다. 오른쪽 뺨에 큰 혹이 있었던 윤주. 외모의 트라우마 때문인지 원작에서는 윤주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죠. 윤주는 고개를 들어 세상을 정면으로 응시하지 못했다. 윤주는 가족도 없이 반지하 원룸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습니다. 방송 작가였던 김은 윤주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후원을 더 받도록 하기 위해 방송 시간을 명절 연휴로 옮겼는데요. 윤주에게도 제안했죠. 수술 날짜를 석 달 뒤로 미루는 게 어떻겠냐고. 그렇게 방송 스케줄 때문에 수술 날짜를 미루게 된 윤주는 운명의 장난처럼 석 달 만에 혹이 악성암으로 변했고 결국 혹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한쪽 귀를 잃게 됩니다. 방송작가 김은 죄책감에 시달렸죠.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합리화했던 가식으로 인해 윤주의 인생을 구덩이로 몰아넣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윤주의 고통이 자기 때문이라고 느꼈죠. 결국 윤주 곁에서 도망칠 돌파구가 필요했던 김. 그러던 타이밍에 로기완의 인터뷰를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누군가 나 때문에 죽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사는 것 뿐이었다는 로기완의 말에 이끌려 무작정 벨기에로 떠나온 것입니다. 그녀는 로기완과는 완전 다른 삶을 살아왔습니다. 원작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배고픔의 끝을 모른다. 가난은 늘 상대적이었고 더 가진 사람들의 시선으로 상상하여 바라본 대상의 박탈감만 있을 뿐이다. 대학 시절 비싼 학비를 감당할 수 없어 언제나 과외 아르바이트를 두세 개씩 해야 했기에 엠티니 농아리니 꿈도 꾸지 못했다. 남자친구 제이는 불쌍하다는 눈빛으로 나를 바라봐 주었다. 내게도 아무런 거부감 없이 상대의 연민을 이끌어낼 만한 단서가 하나 있다는 것이 다행스럽기까지 했다.
나는 로기완처럼 배가 고파 헛것을 보거나 구걸을 한 적이 없었고 쓰레기통을 뒤지거나 비참하게 쓰러진 경험을 해본 적이 없으며 내 주위에도 그런 사람은 없다. 결국 그녀는 브뤼셀에서 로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윤주를 외면하지 않을 용기를 얻습니다. 김은 윤주에게 다시 돌아가기 전에 영국에 있다는 로기완을 만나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줄 계획을 세웠죠. 그리고 나서 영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되는데요. 과연 그녀가 만난 로기완은 그녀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뒷부분의 내용은 소설 로기완을 만났다를 통해 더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벨기에라는 낯선 땅에서 로기완의 흔적을 찾아간 작가 김, 윤주와 다시 마주할 용기를 얻게 되지만 결국 타인의 고통을 온전히 이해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우리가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기 위해 상상하고 공감하며 에너지를 쓰는 이유는 결국 타인과 소통하려는 인간의 의지 때문이 아닐까요? 브뤼셀을 배경으로 인물들의 이야기를 아름답게 묘사한 이 작품은 세밀하고 깊은 감정 표현을 통해 캐릭터들에게 공감하게 하는 매력을 가졌습니다. 특히 타인을 이해한다는 것, 연민이라는 감정과 깊은 여운이 묻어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타인과의 연결과 이해를 통해 인간 관계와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해 고민하게 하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아마 원작은 등장인물부터 각색까지 이미 많이 달라진 듯 합니다. 필리핀 국적 연인 라이카는 은퇴한 사격선수 마리가 대신 등장하고 작가 김을 도왔던 박노인은 마리의 아버지 역할로 등장할 것 같은데요. 이 외에도 마리에게 은밀한 제안을 하는 벨기에 사람 시릴, 또 조선족 출신의 선주 등 이미 원작과 많이 달라진 드라마 로기완을 기대하면서 저는 그럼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엔무드였습니다. Enjoy movie drama. 리뷰는 엔무드.